공일 번 다음 등식이 x에 대한 항등식이 되도록 상수 에이비씨 값을 정하시오. 자, 이게 이제 항등식 문제인데, 항등식. x에 대한 항등식이에요. 그러면 이제 뭐냐면은 x에다가 어떤 값을 대입해도 언제나 always 성립하는 등식. 항상 성립하는 등식. 이게 항등식입니다. x에다 어떤 걸 대입해도. 그럼 이제 일 번하고 이 번이 있는데 일 번하고 이 번의 차이는 뭐냐? 여기 지금 x가 있죠. 어, x, x에 대한 이 차, x 일 차, 상수항은 영. 그러면 얘는, 어, 얘, 얘는 그러면은 이제, 그럼 일 번 같은 경우는 얘는 영이 없다고. 여기, 여기 이제 우변이 영인데, 이건 이제 뭐 좌변, 우변 영이 없죠. 일 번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 이 항등식의 성질에서 이게 영이 되려면은 이게 이런 게 있어요. 항등식의 성질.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는 영이다. 이게 항등식의 성질이 어떻게 되냐? 그러면 이게 영이 되려면 a는 영, b는 영, c는 영. 이래버리면 x에다가 어떤 걸 대입해도 영, 영, 영이 되면서 영이 되겠죠. 그걸 이용하면 돼요. 어떤 때? 우변이 영이면은. 우변 영이면은. 그러면은 얘는 영이 되는 거지. a 빼기 이 비는 영, a 빼기 삼도 영, c 빼기 일도 영. 그러면은 여기 a는 이 비가 되는 거고, 여기는 a는 삼이 되는 거고, c는 일이 되는, 그럼 b도 나오겠죠. b. b. b는 이제 이분의 삼이 되겠네. 이분의 삼. 그래서 일 번은 이제 풀었고, a는 삼, a는 삼, b는 이분의 삼, c는 일. 그럼 가로 이 번 보겠습니다. 아까처럼 일 번, 일 번처럼 얘가 이제 영이 나오면은 이거는 항등식의 성질로 풀면 돼요. 항등식 성질. 근데 가로 이 번처럼 이렇게 나와버리면 이건 항등식 성질이 아니라 이건 이제 미정계수법으로 푸는 겁니다. 미정계수법. 미정계수법. 영, 그러니까 우변이 영이 아니면은 어, 미정계수법으로 이제 푸는 건데, 근데, 근데 이제 미정계수로, 미정계수법은 이제 두 개가 있어요. 수치대입법이 있고 계수비교가 있다. 어, 수치대입하고 계수비교. 그러면 이제 이게 일단 저기 수치대입법하고 수치대입법, 그다음에 계수비교법, 계수비교법 이렇게 했는데, 자, 이렇게 했는데 일단 요 문제 같은 경우는 근데 이제 어떤 게 편하냐? 일단 학교 시험에서는 수치대입법으로 푸는 문제가 그래도 좀 잘 나오고, 어, 잘 나오고 계수비교법으로 푸는 문제는 이제 그렇게 이제 많이 나오진 않은데, 근데 그러면 이제 문제 딱 봤을 때 그럼 어떤 게 더 편하냐? 일단 우리가 계수비교법으로 풀려면은 다 전개를 해야 돼요. 이거 전개해야 된다고. 어, 이거 전개됐네. 이 전개해야 돼. 요거, 요거 전개해가지고 이거 제곱이죠. 전개하고 전개하고 그다음에 좌변하고 우변 계수를 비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전개하는 게 편하다. 그러면 계수 비교로 해도 상관없어요.
상관없다. 근데 그러니까 이거는 같은 경우는 그 만약에 이제 그 전개하는 게 그렇게 어, 편하지가 않, 만약 여기 세제곱이다. 뭐 네 제곱이다. 이래버리면은 안 되지. 이러면 안 되는데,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제곱, 제곱이니까 뭐, 어, 까짓 거 그냥 뭐, 어, 어, 전개해버리지. 뭐 사실 상관없어. 상관없는데, 근데 수치대입법을 하는 게 조금 편할 것 같다. 수치대입법. 그럼 수치대입법 어떡하냐? 그 적당한 거. 적당한 수를 이제 대입을 하는 거야. 적당한 수. 얘 같은 경우는 x 플러스 x 플러스 일이니까 일단 저, 그럼 적당한 수는 몇 개 대입해야 되냐? 우리가 A, B, C 세 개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세 번 대입해야 돼. 세 번. 일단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일. 그러면 x, x 여기다 다, 다 대입해야 되겠다. 다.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일. 그다음에 마이너스 이 빼기 사는 마이너스 대입하면 영, 영 되면 c만 나와요. 아, 그러면 c 값이 쉽게 나오네. c는 얼마야? 마이너스 오. 아, 쉽게 나왔네. 자, 하나 나왔고. 두 번째, 야, 그러면 이번엔 뭘 넣을까? 어, 이번에. 아, 이번에는 뭘 넣는 게 좋을까? 근데 뭐 어떤 거 대입해도 됐지만 영 집어넣으면 또 괜찮을 것 같은데? 어, x에다가 영 대입. 뭐 영 대입하면 또 괜찮죠. 영, 그럼 영, 영 집어넣어. 영, 영 집어넣어. 그러면 영 집, 영, 영, 마이너스, 그러니까 좌변은 마이너스 사가 나오는 거고, 영 집어넣으면 A 더하기 영 집어넣으면 B 더하기 C 이렇게 나오죠. 그 요거 가지고는 일단 C가 마이너스 오니까 C에다 마이너스 오 쓰고, 요거 가지고는 안 나오네. 아, 일단 A 더하기 B 값을 구하겠습니다. 그럼 A 더하기 B는, A 더하기 B는 일이 되는 거고, 요거 나왔고, 그럼 하나 더 필요하네, 식이. 식이 하나 더 필요하죠. 그럼 이번에는 뭐 집어넣을까? 어, 영, 그 마이너스, 그럼 그 마이너스 일 집어넣고 영 집어, 이번에는 이제 x에다 일 대입해 보겠습니다. 일. 일 대입할게요. 그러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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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일 대입해. 그러면은 일 더하기 이 빼기 사는 일 대입하면은 이의 제곱 사 에이, 일 대입하면 더하기 이 비 더하기 C. 그러니까 C는 마이너스 오 풀었었죠. C는 마이너스 오. 그러면 이제 풀 수 있겠네. 그럼 좌변은 일 더하기 삼에다가 사 빼면은 마이너스 일은 사 에이 더하기 이 비 빼기 오. 그러면은 사 에이 더하기 이 비 값이 나옵니다. 얼마? 사. 그럼 양변 이로 나눠. 그러면 이 에이 더하기 B는 이. 나왔네. 얘랑 얘 연립. 연립. 그러면은 A 더하기 B는 일, 이 에이 더하기 B는 이. 그럼 빼버리겠습니다. 빼버려. 빼버리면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그럼 A는 일. 그럼 B는 영이네. 일 집어넣으면 B는 영. B는 영. 그래서 답이 A는 일, A는 일, B는 영, C는 마이너스 오.
답이 되는 거예요. 공이 번. 공이 번 다항식 에프엑스는 엑스세제곱 빼기 엑스제곱 더하기 삼 엑스 빼기 사를 다음 일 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하시오. 자, 이 문제 핵심. 어, 다항식을 일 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 구한다. 다항식을. 그러면 이제 우리가 생각할 때, 어, 다항식을, 다항식을 요 일 차식으로 나눌 때 나머지. 그러면, 어, 선생님 왜 얘를요, 어, 엑스세제곱 빼기 엑스제곱 더하기 삼 엑스 빼기 사를 나누기 x 빼기 이를 해가지고 쭉쭉쭉 또 이렇게 막, 아, 풀면 되는 겁니까? 그러면 나, 답이 나오긴 나오겠지. 근데 일 차식으로 나눌 때는 조금 다릅니다. 일 차식으로. 만약에 이 차식, 삼 차식 그러면 안 돼. 일 차식일 때에만 쓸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이제 나머지 정리인데, 그러니까 나머지 정리는 나머지를 구하는 이제 그 정리예요. 그러면 이거 우리가 얘를 얘로 나누었을 때 이제 그걸 우리가 방정식으로 잡으면은 이렇게 돼. 엑스세제곱 빼기 엑스제곱 더하기 삼 엑스 빼기 사를 일 차식 얘로 나눴다고. 그럼 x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몫이 있겠죠? 그 몫은 일단 큐엑스로 쓰겠습니다. 무-, 무슨 다항식이 나올 거야. 아마 이 차식이 될 거예요. 왜냐면 삼 차잖아. 여기 일 차고. 그럼 아마 큐엑스는 이 차, x에 대한 이 차식이 될 거다. 그 다음에 플러스 일 차식으로 나눴죠. 그럼 나머지는 뭐가? 나머지는, 나머지는 상수겠지. 상수. 아, 이거 나머지로 쓰겠습니다. 나머지. 어, 더하기 나머지 나오겠지, 나머지. 그 여기서 나머지 구하는 건데, 그럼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나눗셈을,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꾸면은 요거는 항등식이에요. 항등식. 항등식이면 뭐냐? x에다가 어떤 걸 대입해도 돼. 그러니까 모든 식이 다 되는 게 아니라 항등식일 때만. 근데 이건 항등식이야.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꿨거든. 어, 나눗셈의 문제를. 그러면 이 항등식이에요. 그럼 항등식이면은 뭐라고? x에다 어떤 걸 대입해도 돼. 그럼 우리는 나머지를 구해야 돼. 나머지. 나머지. 어, 선생님, 근데 얘를 모르는데 어떻게 구하죠? 그, 아니, 문제 될 게 없죠. 그냥 x를 이 대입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항등식에서 항등식, 이게 항등식 문제예요. 그래서 항등식 문제. 그래서 어떡하냐? x에다 이 대입하는 거지. x에다 이 대입. 이 대입. 그러면 x에다 이 대입하면은 팔 마이너스 사 더하기 육 빼기 사는 짜르륵 영 돼버리면서 그냥 나머지만 나오는 거지, 나머지. 그럼 얼마야, 그러면? 아니, 맞나? 그러면, 아니, 이거 없어지죠? 그럼 얼마? 육. 육이니까 육. 나머지 육. 그래서 이게 나머지 정리인데, 그러면 이제 결, 결론이 뭐냐, 결론이. 결론이. 이게 나머지 정리에서 만일에 x 마이너스 알파로 나눈다. 에프엑스를.
에프엑스를 x 마이너스 알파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라. 나머지를 구하라. 그러면 나머지는 뭐가 된다고? x, f 알파를 넣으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도 지금 우리 x에다 이 집어넣었잖아. 이거. 어, x 마이너스 이로 나눠서 나머지 x에다 이 집어넣었다고. 이, 이, 이. 그래서 육 나왔어. 그 만일에 만일에 x 마이너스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 구하라. 그럼 어떻게 돼? 에프 삼 집어넣으면 돼. 에프 삼 구하면 돼. 삼, 삼, 삼 대입하면 돼. 그럼 만일에 x 마이너스 사로 나눴을 때 나머지 구하라. 그럼 어떻게 된다고? 에프 사 구하면 돼요. 사, 사, 사 넣으면 돼. 사, 사, 사. 단 어떤 때 일 차식으로 나눴을 때, 이 차식으로 하면 안 돼요. 일 차식으로 나눌 때요. 그러니까 만일에 뭐 x제곱 플러스 일로 나누었다. 이런 걸로 하면 안 된다고. 여기서는 이제 이런 나머지 정리로 풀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은 그 가로 이 번은 어떻게 풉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지. 이엑스 플러스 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어떻게 구하냐? 에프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구하면 돼요. 그러면은 나머지를 구할 수 있어요. 어, 간단하죠? F 마이너스 그러면 에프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어떻게, 여기다 마이너스 이분을 집어넣은 거지. 그러면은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빼기 사, 여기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다 들어가요. 마이너스 이분. 이걸, 이걸 구하면 된다고. 아, 굉장히 간단하지. 그럼 마이너스 팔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삼, 빼기 사. 아, 이거 통분을 팔로 해야 되나? 팔로? 팔로 통, 그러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삼십이? 그러면은 아, 일, 이, 십이, 십, 마이너스 사십칠? 맞아. 그러니까 답이 뭐냐? 나머지가 마이너스 팔분의 사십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머지를 구할 때는 나머지를 구할 때는 만일에 어, 다시 정리하면은 에이엑스 플러스 이게 낫겠다. 에이엑스 플러스 b로 나눈다. 그러면은 f 마이너스 a분의 b를 구하면 됩니다. 요런 요런 것도 있으니까. 어, 그러니까 요, 나머지 구할 때는 x의 계수가 뭐 일이든 이든 상관이 없어요. 어, 상관이 없어요. 자, 그 다음에 공삼 번. 다항식 에프엑스는 엑스 세제곱 더하기 이엑스제곱 빼기 삼에서 더하기 a가 x 플러스 이로 나누어 떨어질 때 상수 a 값을 구하죠. 야, 이게 그거지. 다항식을 이게 뭔데? 일 차식. 일 차식은 나눠 떨어진다. 여기서 핵심은 뭐, 이거 이거 일 차식. 일 차식으로 나누, 나누었을 때 나머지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그 얘기는 뭐다? 나머지가 영이다. 영이다. 그러니까 나머지가 영일 때에 a가 얼마냐 이거지. 그럼 우리 나머지 정리. 어, 그러니까 얘 나누기 얘를 할 필요 없이 우리 나머지 정리로 쉽게 풀 수가 있어요. 그럼 나머지 정리는 그러면 어떻게 어떻게 구하냐? x 플러스 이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니까 f 뭐가 마이너스 이 구하면 되지.
그죠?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제 f 마이너스 이 값을 구하면 돼요. f 마이너스 이 값. 그러면은 그게 나머지다. 이게 뭐, 이게 나머지라. 그럼 여기 어? x 세제곱 더하기 이 엑스 제곱 빼기 삼 엑스 더하기 이게 나머지라고. 그럼 여기 마이너스 이가 들어가, x에다가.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팔, 얘는 더하기 이 곱하기 사니까 또 팔 없어져 버리네. 얘는 더하기 육 더하기 이게 나머지라고. 요게 육 더하기 a 이게 나머지라고. 이게 얼마가 영이라고. 영. 그럼 a 값은 얼마? 마이너스 육. A는 마이너스 육이다. 이렇게 일 차식으로 나눴을 때만 이렇게 풀 수 있는 거예요. 다음 공사 번. 공사 번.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죠. 가로 일 번 x제곱 더하기 사 와이제곱 더하기 z제곱 빼기 사 엑스와이 빼기 사 와이제트 더하기 이 제트엑스. 이거 딱 이게 인수분해인데 그거 딱 보니까 어? 야 이거 어디서, 아, 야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건데? 뭐? 요런 요런 거. 우리가 이건 이제 x제곱, x제곱은 이거는 괄호 x를 제곱한 거고 사 와이제곱은 이 와이를 제곱한 거고 z제곱은 괄호 z를 제곱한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제곱 더하기 제곱 더하기 제곱이다. 그러면 우리가 생각나는 공식이 하나 있어. 요거 있었죠. 요런 거. 이런 거 있었죠. 그럼 요 공식으로 풀 수 있겠죠. 그럼 이제 확인 한번 해봐야 돼요. 확인. 뭐냐? 얘랑 얘를 곱해봐. 어, 그 다음에 이를 곱하면 나오네. 마찬가지. 얘랑 얘를 곱해서 이를 곱하면 나오네. 마찬가지. 얘랑 얘를 곱해서 이를 곱하면 나오네. 그러니까 요 공식 푸는 거 맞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게 그러니까 이게 그 문제를 많이 풀어봐야 돼. 풀어봐서 이제 이게 우리가 이제 눈으로 봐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어? 마이너스 붙었는데? 어? 마이너스 붙었는데? 여기 마이너스가 왜 붙지? 여기 마이너스가 없는데? 그러니까 요 중에 x랑 이와이랑 z 중에 마이너스가 있다는 게 있는 거예요. 그럼 뭐냐? 이 두 개 공통점. y가 있네. y가 들어간 항에 마이너스 붙었으면 뭐야? 얘가 마이너스란 얘기지. 그래서 얘는 이와이를 제곱한 게 아니라 마이너스 이와이를 제곱한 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인수분해하면은, 인수분해하면은 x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z의 제곱이다. 이렇게 한 겁니다. 이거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붙는 거예요. 조심하시고. 가로 이 번. 가로 이 번은 이십칠 엑스 세제곱 빼기 육십사 와이 세제곱. 그럼 딱 보면은 눈치채야 돼. 어? 야, 얘는 세제곱 했는데? 뭐 세제곱 했어? 삼 엑스의 세제곱이죠.
빼기 어, 얘도 세제곱인데 사와이의 세제곱 이렇게. 이거를 딱 눈치채야 돼. 이거를 자꾸 보면은 이게 이제 눈에 보입니다. 처음엔 안 되고. 근데 그러면 이제 이거는 뭐야? 세제곱 빼기 세제곱이에요. 그럼 세제곱 빼기 세제곱은 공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도 있고 세제곱 빼기 세제곱도 있어요. 그럼 이건 이제 빼기니까 얘인데 얘. 예. 그러면 이거 어떻게 되냐? A 세제곱 빼기 B 세제곱. 그러니까 A를 세제곱한 거고 B를 세제곱한 거. 어떻게 하냐면 A 빼기 B 가로 A제곱 더하기 에이비 더하기 B제곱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 여러 번 해야 돼. 여러 번. 한, 한두 번 해가지고 안 되고 한두 번 해서 될 것 같으면은 아 진짜. 자, 그러면 삼 엑스랑 사 와이를 가지고 우리가 하면은 첫 번째 삼 엑스 빼기 사 와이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삼 엑스의 제곱. 아, 이거 대괄호, 아니, 중괄호 빼야겠다. 이거 중괄호. 삼 엑스의 제곱 더하기 삼 엑스 곱하기 사 와이 더하기 가로 사 와이의 제곱 이게 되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문, 답이 삼 엑스 빼기 사 와이 그 다음에 구 엑스 제곱 더하기 십이 엑스와이 더하기 십육 와이 제곱 이렇게 답이 되는 거죠. 자, 자꾸 해야 돼요. 가로 삼 번. 가로 삼 번. 괄호 x 마이너스 x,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빼기 괄호 x제곱 빼기 x 빼기 이. 자, 이 문제는 딱 보면 이제 수학 그 본능이 이제 나오죠. 뭐야? 어, 야, 공통 부분이 있네? 치환. 딱 보는 순간, 어, 야, 치환인데? 치환 문제입니다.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x를 large x로 치환하는 거예요. 자, 치환하는 이유가 뭐라고? 치환을 한 다음에는 공식으로 우리가 풀 수 있어야 돼요. 그 이거 같은 경우는 인수분해니까 공식으로 인수분해를 할 수 있어야 돼요. 어, 그럼 치환했으면 그러면은 x제곱 마이너스 large x 빼기 이. 어? 공식 되네. 삼 번 공식. 그래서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일. 인수분해 끝났죠? 인수분해가 끝났으면은 여기 x, 여기 x에 다시 얘가 들어가는 겁니다. 예, 들어가야 돼. 들어가. 그러면 이렇게 돼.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해놓고 보니까 어? 아, 인수분해 또 되네. 그럼 또 해야 돼. 이거 안 하면 안 돼요. 또 해야 돼요. 자, 그러면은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일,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 아, 요게 답입니다. 그 다음에 가로 사 번.
다음 가로 사 번 x세제곱 더하기 이 엑스제곱 빼기 십삼 엑스 더하기 십 인수분해 하여라. 그러면 우리가 삼, 이 삼 차, 삼 차식, 삼 차식의 인수분해는 공식이 있긴 있어요. 이, 있는데 이거는 이 공식으로 풀 수가 없어. 왜냐? 일단 이게 공식으로 풀 수 있으려면은 양 끝에 양 삼 차항, 상수항 이게 세제곱으로 나와야 돼요. 근데 얘는 x 세제곱이 돼. 얘는 세제곱 쓸 수 있어? 없어? 못 쓰지. 세제곱해서 십 되는 게 없으니까. 그러니까 아예 이 공식으로 쓸 수가 없어요. 이거는. 그러니까 공식 안 되죠. 그러니까 공식, 공식 없다는 얘기지. 공식. 그러면 이제 세제곱 공식으로 안 되고, 그러면, 아, 그러면 이거 어떻게 풀지? 아, 그러면 이거지. 그 공식 푸는 게 아니라, 공식, 공식으로 푸는 게 아니라, 그럼 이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어, 인수, 그 나머지 정리를 가지고 하는데, 얘가 만일에, 아니, 만일에가 아니라 인수분해 된다 했으니까, 인수분해, 인수분해 되니까 인수분해 하라고 하겠죠. 그럼 인수분해를 하면은, 하면은, 일단 일 차, 그러니까 삼 차식이니까 일 차 항 세 개로 나올 수가 있고, 아니면은 이 차 항 곱하기 일 차 항이 나올 수가 있어요. 이 두 개 중에 하나라고. 두 개 중에 하나나. 그러면 공통적으로 일 차 항은 반드시 나와. 얘여도 일 차 항은 나와. 얘도 일 차 항은 나온다고. 그러면 요 일 차 항을 우리가, 일 차 항을 우리가, 어, 이것도 최고차가, 최고차가 일이죠. 일? 일이라고. 그러니까 뭐 이 엑스 플러스 삼 이렇게 나올 수가 없다고. 얘 일이잖아. 일. 일이잖아. 그러니까 여기를 우리가 x 마이너스 a라고 한다면은, 그러니까 만일에 여기 x 마이너스 a라고 한다면은, x 마이너스 한다, x 마이너스 a라고 한다면은 요 식만 놓고 보면은, 요 식만 놓고 보면은 요 식에서 x에다가 a를 대입하면은 뭐가 돼? a, 그럼 a 대입하면은 a 세제곱 더하기 이 에이 제곱 빼기 십삼 에이 더하기 십, 이게 얼마야? 영 되는 거지, 영. a 대입하면 영. 그럼 우리 여기서 뭘 찾는 거야? 이 a 값을 구하는 거야, a 값. 그러니까 삼 차식을 인수분해한다 라고 했을 때에 공식으로 못 풀면은 x 마이너스 a 분명히 일 차항은 나올 거거든, 일 차항. 그러면 여기에서 인수 요거 하나 찾는 게 핵심이에요. 요거 하나 찾는 거. 요건 어떻게 찾아? a 값 찾는다고. a 값. a 값은 x에다가 a를 집어넣어서 영이 나오는 값을 구하는 거예요. 영이 나오는 값. 그러니까 찍는 거지. 다시. 그러니까 뭐냐? x에다가, 아, 이게 그러니까 이제 다시, 아, 이거 지우면 안 돼. 자, 이렇게 했을 때 하나 찍어. 찍어, 찍어서 집어넣어서 영 나오는 값. 그러면은 어, 선생님, 그 아무거나 막 넣어도 됩니까? 근데 영은 넣지 말고, 어, 영, 영이, 영이 될, 될 리는 없어요. 영은, 영, 영이 된다는 게 상수항이 없다는 얘기잖아. 근데 그거 넣지 말고, 일단 이제 시험 문제 나면은 일 집어넣고, 대부분 일 집어넣으면 돼. 마이너스 일 집어넣든지. 이 두 개 중에 하나 넣으면은 나옵니다. 만일에 안 나온다. 그러면 이 마이너스 이, 삼 마이너스 삼 이렇게 들어가는데, 보통 일 마이너스 일에서 이제 끝납니다. 그러면은 이제 일 집어넣어 보자. 일. 일 집어넣으면 일 더하기 이 빼기 십삼 더하기 십. 얼마야? 영 나오잖아. 그러니까 얘다 일 집어넣으면 영 나온다. 즉 뭐냐? 인수를 뭘 갖고 있다는 얘기야? 인수를 x 마이너스 일을 갖고 있다는 얘기지. x 마이너스 이걸 이해를 해야 돼. x 마이너스 일. 그래야 일 집어넣으면 영 나오니까. 지금 일 집어넣어서 영 나왔어요. 그러면 이제 나머지를 구해야 돼. 요거를 뭐 일 창 두 개 나올 수도 있고 이 창 하나 나올. 그럼 이제 이건 어떻게 구합니까? 다른 인수는. 이건 이제 조립제법. 조립제법. 그래서 얘를 이제 세팅해요. 일, 이, 마이너스 십삼, 십 해놓고 이제 나머지 이제 구하기 위해서 일 집어넣어서 나왔죠. 일. 자, 일 집어넣어. 처음 거는 그대로 톡 튀어나오죠. 그 다음에 이제 곱하면서 올라가. 일. 두 개 더해. 삼. 얘랑 곱해. 삼. 두 개 더해. 마이너스 십. 얘랑 곱해. 마이너스 십. 더하면 얼마? 영. 나왔죠. 그러면은 그래서 이제 일, 일이 이제 여기 들어가는 거고, 그러면 나머지, 나머지 몫은 얘가 되는 거예요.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빼기 십. 이 창이죠. 이게 된다고. 그러니까 여기 이 창. x제곱 더하기, 그럼 얘도 인수야. 근데 보니까 어? 이것도 인수분해 되는데? 인수 되잖아. 인수분해. 그럼 어떻게 돼? 얘는 인수분해가 x 플러스 오, x 마이너스 이. 인수분해가. 그래서 결국 인수분해하면은 얘가 되는 거야, 얘가. 얘가. 요게 답입니다. 요게. 요거 쓰면 안 돼. 또 인수분해 되니까. 그래서 답이 x 플러스 오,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일. 아, 중요 문제예요. 좀 쉬었다 하겠습니다.